안녕하세요. 저는 자작나무가지로 동물 피규어를 만드는 오즈우드의 한개만 선생님입니다. 작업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렇게 자작나무가지 자연적인 형태와 질감을 이용해서 동물의 자연스러운 동세와 그런 분위기들을 연출하는 것이 일단 큰 특징이 되겠고요. 거기에 전선 피복을 이용한 유연한 그 관절 움직임으로 다양한 자세와 재미나게 우리가 장난감처럼 이렇게 조작해서 놀 수 있는 그러한 동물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하게 카빙 작업을 하셔서 손을 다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아파요. <laughs> 네네. 이번에는 기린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이전에 필요한 것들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카빙 키트에서 나온 이 부품과 나이프, 순간접착제, 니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가 지금 이렇게 끼고 있는 베임 방지 장갑이죠. 굉장히 이게 안전하게 카빙을 할 수 있는 필수품이기 때문에 베임 방지 장갑은 꼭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완성된 모습이랑 박스에서 막 개봉한 부품들이 있습니다. 완성된 모습을 한번 볼까요? 관절들은 이렇게 피복 전선을 이용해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다양하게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다리 관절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반 가공된 부품들을 나이프로 다듬고 이 몸통 부분과 다리가 만날 때에 면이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게 되면 다리가 벌어져서 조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몸 안쪽으로 다듬어주는 그런 작업이 좀 가장 까다로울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것 또한 쉽습니다. 기린은 이 긴 목이 특징이죠. 이 목 관절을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절단된 면들의 요 거스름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정도로만 요거를 다루면 되겠는데요. 사포로 살살살살 다듬기만 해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그런 작업입니다. 끝으로 여기에 이제 귀와 뿔이 있는데, 이거는 이 머리에 뚫려져 있는 이 구멍에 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끝을 뾰족하게 이제 갈아서 꽂기만 하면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리고 기린 목 관절이 7개인 건 아시죠? 모르셨나요? 저도 사실 이거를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도 목 관절을 7개의 관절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각 부품들이 가공이 끝나서 몸통과 다리, 목부터 해서 조립해 나가면 완성이 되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카빙 키트입니다. 만약에 어려우시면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제 이 기린의 머리 부분을 다듬을 텐데요. 지금 어느 정도 다 이렇게 그 모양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런 모서리 부분만 간단하게 다듬으면 되겠습니다. 저도 어이없는 어떤 상황에서 제가 손을 한번 벤 적이 있었는데 한 2주 동안 설거지를 못했어요. <laughs> 자, 이 정도로만 해줘도 충분히 머리는 끝이 나는 거죠. 자, 다음은 이 목 유닛을 제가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 빼면 좀 헷갈리니까 순서적으로 빼서 좀 해보겠습니다. 초보자분께서는 특히나 이제 칼을 사용하실 때 주의가 필요하고요. 아예 이런 것들은 사포를 준비해서 이렇게 갈아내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할 것 같긴 합니다. 딸아이랑 차박을 다닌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아마 드렸을 것 같은데요. 자연물을 보면서 다양한 형태와 사물을 떠올리는 그러한 상상력도 자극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문제 해결 능력도 굉장히 좀 높아지는 기능이 있는 것이 좀 더 진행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좀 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걸 조립을 할 때 아예 이 각 관절이 요 안에서 헛돌지 않게 요 유닛은 바로 본딩 조립을 해서 완성을 요거는 하겠습니다. 자, 본드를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이 안에 조금만 고정을 할 수 있게끔만 살짝 여기다가 묻혀주고 밀어주면은 고정이 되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밀어주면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다 완전히 붙이지 말고 한 1mm에서 2mm 정도 이렇게 띄워 놓는 것이 이 관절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유격을 우리가 확보하는 거거든요. 그 정도만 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조립된 목이 본드가 완전히 굳을 수 있도록 약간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다음은 몸통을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크게 이미 형태가 잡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런 모서리 부분만 가볍게 다듬어 주면 되겠습니다. 이 반제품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간혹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영상이랑 본 것이 좀 다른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자연 형태의 나무를 느낌대로 제가 재단을 해서 다 일일이 이 수공으로 제가 가공을 하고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나무의 상태 그리고 어떤 부위에 따라서 이런 질감이 오히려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결과물들이 다른 그런 개성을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매끈한 상태가 있는가 하면 옹이가 있어서 좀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서 울퉁불퉁한 그러한 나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통을 가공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기린의 다리 부분이 될 텐데 지금 임시로 꽂아져 있는 이 피복 전선을 제거를 하시고요. 자, 이렇게 기린은 앞다리와 뒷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기린이 앞다리가 좀 더 길쭉하게 해서 상체가 좀 더 서 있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앞다리를 좀 더 길게 좀 했고요. 뒷다리는 살짝 굵게, 짧게 이렇게 좀 했습니다. 자, 이것을 다듬을 때는 그 구멍을 한번 이렇게 맞대어 봤을 때 다리가 많이 벌어져 보이는 이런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리 안쪽으로 이렇게 모일 수 있게끔 다리의 면을 좀 더 이렇게 경사지게 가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사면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나머지 허벅지와 종아리 아래가 있는데 종아리 아래쪽을 조금만 더 얇아지게, 그리고 요 발굽 있는 데가 조금 이렇게 좀 살짝 발굽처럼 이렇게 좀 덩어리 져 보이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간혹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펄을 준비했었죠. 그래서 그 길이만큼 잘라주고 조립을 하면 됩니다. 자, 앞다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뒷다리를 가공하겠습니다. 뒷다리는 조금 이렇게 앞뒤가 있어요. 우리가 뒷다리를 볼 때에 허벅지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왔다가 뒤로 이렇게 꺾이는 형상으로 제가 나무를 골랐습니다. 이게 뒤로 이렇게 되면은 부자연스러운 다리가 연출이 되는데, 요게 이렇게 앞쪽으로 휘어 들어왔다가 뒤로 살짝 뻗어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는 듯한 형상. 사실 이런 것들이 되게 미묘한 차이지만 최대한 동물의 특징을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나무들을 골랐기 때문에 조금만 손을 가하시면 멋진 동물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대보겠습니다. 오히려 안쪽은 제가 조금 다듬어서 경사가 좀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네요. 제가 다시 여기를 좀 세워보겠습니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벅지 쪽에서 종아리로 내려가는 종아리가 살짝만 좀 가늘게만 이렇게 좀 다듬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기린의 다리가 연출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각도는 되었으니 종아리 아래쪽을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깎다 보면 이렇게 옹이 부분, 지금 다른 가지가 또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마디를 볼 수 있는데요. 깎아내셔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살려줍니다. 이런 요소들이 훨씬 더 이 자연적인 이 아름다움을, 이 멋을 좀 더 이렇게 조금 더 도와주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중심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잘 섰죠? 자, 이번에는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귀와 그리고 기린의 뿔, 꼬리를 마지막으로 다듬고 조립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는 내가 어느 부분을 끝으로 할지 어느 부분을 몸통에 조립하는 부분일지를 그냥 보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가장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귀 부분을 다듬을 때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손끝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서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은 사포로 또 이렇게 안전하게 뾰족하게 갈아내시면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머리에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자, 이젠 기린의 뿔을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부품의 가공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조립을 하면서 순간 접착제로 고정을 하면서 완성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 과정을 지금 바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미 조립이 되어 있는 이 목 부분을 머리를 고정하고 몸통에 꽂기만 하면 됩니다. 길이가 조금 길 것 같아서 제가 니퍼로 길이를 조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하게 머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기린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느낌이 오죠? 아마 기린이 이렇게 살짝 상체가 크게끔 되어진 거는 목이 길어서 이 목을 지탱하기 위해서 상체를 점점 들면서 기린이 이렇게 되지 않았나 잠깐 좀 생각 유추해 보고요. TMI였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 위에 아크릴 물감으로 채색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linseed oil을 한번 마감을 해주시면 건조한 어떤 그러한 질감보단 좀 더 촉촉한 빛깔이 좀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세밀한 표현으로 완성을 하실 분들은 더 진행을 하셔도 좋고요. 무엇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경험들 많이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